남자들이 멀쩡하게 잘 만나다가도 이별을 생각하는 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? 바로 여자가 서운함을 너무 자주, 너무 심하게 표현할 때입니다. 아니 그럼 서운한 걸 어떻게 해요? 참아야 돼요? 현명한 방법 세 가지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자연스러운 시간의 흐름을 인정하자. 누구나 시간이 지날수록 텐션이 떨어지기 마련이야. 그토록 바라던 대학, 직장, 처음에 들어갔을 때랑 한 몇 달 다니고 난 다음이랑 확실히 다르거든요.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그 정도가 너무 심한 게 아니라면요, 이해하고 넘어가는 센스. 그리고 두 번째, 고의범과 과실범은 구별하자. 원체 남자들이랑 여자들의 습관, 문화가 다르잖아요. 남자들은 친할수록 서로 디스하고 욕하고 막 이럽니다. 그러니까 좀 무심하고 거칠기까지 한 그런 남자의 말습관들, 그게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습관일 수 있다고. 그리고 세 번째, 꿍해 있거나 삐져 있거나 애매하게 굴지 맙시다. 회사에서도 에이스들 있죠. 함부로 대할 수 없는 멋진 선배들. 그 사람들 어때요? 평상시에는 친절해. 근데 한 번씩 아니다 싶은 순간에 무섭게 바뀝니다. 여러분 역시 매력적인 존재지만 함부로 할 수 없는 무서운 존재가 되셔야 됩니다.